경마장 관문이 활짝 열리면서 말들은 삼천 미터의 트랙에서 격렬한 경쟁을 시작합니다. 말들 중 여덟 번, 여섯 번, 아홉 번이 빠르게 앞장을 세우며 다른 말들을 앞질러 갑니다. 일곱 번, 다섯 번, 사 번 말들은 그들을 가까이 추격하며 불과 소량의 차이만을 두고 뒤따릅니다. 관중들은 그들의 환호와 뚜렷한 에너지로 분위기를 가득 채워 가장 분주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. 경쟁은 현재 말들 중 아홉 번, 여덟 번, 육 번 사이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. 경쟁은 계속해서 치열하며 목대목의 싸움입니다. 사 번 말은 점차 속도를 높여 다른 말들을 앞질러갑니다. 칠 번 말 또한 강한 시작을 보입니다. 이 말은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 번 말은 또한 구 번 말을 성공적으로 앞질러갑니다. 경쟁은 계속해서 격렬합니다. 칠 번 말은 그림자처럼 가까이 따라붙어 구 번 말을 앞질러 나갑니다. 몇몇 말들은 경주의 마지막 부분에 에너지를 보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기수들과 그들의 말들은 트랙의 도전적인 부분에 접근하고 세심하게 그것을 안내할 필요가 있습니다. 사 번 말은 여전히 첫 번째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 칠 번 말이 두 번째로, 구 번 말이 세 번째 자리를 차지하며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여덟 번, 한 번, 여섯 번, 두 번, 세 번, 열 번, 그리고 오 번 말들이 차례대로 가까이 따라와 있습니다. 구 번 말은 여전히 사 번 말과의 경쟁에 있으며 마치 승리를 확실케 하려는 것처럼 빠르게 속도를 늘려갑니다. 이것이 이대로 계속된다면 그는 분명히 좋은 위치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 경쟁은 여전히 치열하며 목대목인 상태를 유지합니다. 관중들은 일어나서 크게 응원하며 그들의 흥분을 보여줍니다. 어우, 말 세 번이 차근차근하게 말들을 하나씩 제치고 있습니다. 거침없는 에너지로 가득 차 보입니다. 이 경주에서 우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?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습니다. 말들은 트랙 이천육백 미터를 달려왔습니다. 말 한 번도 막강한 힘으로 달리고 있어요. 말 일곱 번과 여덟 번이 결승선에 접근하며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탁월한 에너지를 보여줍니다. 그들은 말 네 번을 추월하고 말 아홉 번도 따라잡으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떤 박진감 넘치는 경주가 되었는지. 마침내 말 여덟 번이 선두를 잡아 결승선을 먼저 통과합니다. 그리고 말 한 번이 두 번째 자리를 확보합니다. 말 여덟 번이 세 번째 자리를 차지합니다. 그 후에 말 칠, 삼, 오, 십, 구, 이, 그리고 여섯 번이 차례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